제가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많거든요. 왜 좋은 사람들이 많을까 생각을 한번 해보니까 표현을 잘해서라고 생각합니다. 고마우면 고맙다고 표현을 하고 미안하면 미안하다고 표현을 잘하기 때문에 주변에 사람들이 많이 모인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감정에 대해서 타인에게 잘 전달할 수 있는 사람이 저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내가 지금까지 표현을 잘하지 못했다면 오늘부터 고마운 상대한테 고맙다고 말을 많이 하시고요. 미안한 상대한테는 미안하다는 표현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표현을 잘하는 여러분을 좋아하게 될 겁니다. 오늘부터 표현을 한번 잘 해보세요.